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는 흔한 질환, 방광염의 원인과 예방, 그리고 꼭 알아두어야 할 생활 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빠르게 화면 두 번 터치하시면 방광염에서 탈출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방광염의 가장 큰 원인은 요로로 침입한 세균 감염, 특히 대장균입니다. 배뇨 습관이 좋지 않거나 소변을 오래 참는 경우, 또 면역력이 떨어져 있을 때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은 요도가 짧아 감염이 더 잘 일어납니다. 성관계 후 요도 주변의 세균 증가, 호르몬 변화, 스트레스나 과로 역시 방광염을 악화시키는 요인들이죠. 따라서 평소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방광염을 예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소변은 참지 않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가능하면 23시간 간격으로 배뇨하고 배뇨 시에는 천천히 잔뇨 없이 비우는 것이 좋습니다. 성관계 후에는 반드시 배뇨의 요도 주변 세균을 씻어내주세요. 둘째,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 정도 나눠서 꾸준히 물을 마시면 세균이 방광에 머무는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청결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성의 경우 씻거나 닦을 때는 앞에서 뒤로, 통풍이 잘 되는 면 속옷을 착용하고 너무 꽉 끼는 바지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월경 중에는 생리대를 자주 교체해 세균 번식을 막아주세요. 또한 면역력을 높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기본이고 과도한 카페인과 탄산, 매운 음식은 방광을 자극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생활 습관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하복부를 따뜻하게 유지하고 겨울철에는 찬 바닥에 오래 앉지 않기, 그리고 크랜베리 섭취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미 염증이 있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방광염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소변 볼 때 통증이 있거나 잔뇨감, 빈뇨가 반복될 때 또는 소변이 탁하거나 냄새가 심해졌을 때는 빠른 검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방광염은 생활습관만 잘 관리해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면 댓글란에 하트 하나 날려주세요.